오늘은요, 팔꿈치 저림 증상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책상 같은데 팔꿈치 싹 부딪히면 팔꿈치가 막 저린 느낌 받으셨잖아요. 네, 이런 증상이 부딪혔을 때만 일어나면 괜찮은데요. 이게 무거운 거를 들거나 우리 생활 중에 발생하게 되면 계속 계속 팔의 저림 증상이 일어나는 거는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저림 증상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여기 팔꿈치가 저리다는 거는요, 아래팔과 윗팔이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만나는 부분에 척골신경이라는 신경이 지나가거든요. 근데 그 신경은 바로 이 팔꿈치 안쪽을 통해서 지나가게 됩니다.
반복적인 활동으로 주관절 관절 면의 손상으로 인해서 이 척골신경이 염증이 생겼다면 관절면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1차적으로는 팔을 지그시 당겨주시는 거예요. 팔목을 잡고 이렇게 뺀다고 빠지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팔을 살짝 꾹 구부린 상태에서 위쪽을 잡고 아래로 누르듯이 쭉 늘려줍니다. 네, 굉장히 조금씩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가 늘어났다는 느낌은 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잠깐 이렇게 빼주시면 좋죠. 이런 부분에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조금 편안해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건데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게 여기 뒷부분입니다. 여기 이렇게 뒤꿈치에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요, 쑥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 근데 이 쑥 들어가는 자리에 우리 여기 삼두근이 여기에 와서 끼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끼임이 발생하면 이쪽으로 들어가는 척골신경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꼭 만져보셔서 통증이 있는지, 통증이 있다면 지금 이쪽 뒤쪽 삼두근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푼 상태에서 살짝 꾹 늘려주셨다면 이번에는 팔의 삼두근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두근은요, 우리 막 이두박근 할 때 알통이 이두박근이고요. 우리 팔을 이렇게 해서 삼두박근 할 때 이 뒤로 튀어나오는 이 근육이 바로 삼두근이잖아요. 이 삼두근의 끝점, 이 부분이 끼임이 발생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삼두근을 풀어주실 텐데요. 보통 힘이 없어도 마찬가지고 근육이 너무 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부위를 살짝 이렇게 힘을 주어 보셔서요. 탱탱하게 튀어나오는 이 부분을 그냥 쓸어 주십니다. 위에서 아래로 쓸어주세요. 만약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요, 만지는 족족 아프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픔을 만약에 아프시다면 더 열심히 아래로 쓸어주시기 바랍니다. 통증이 있는 모든 부위를 쓸어서 풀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렇게 하셨다면 이제 팔꿈치를 누르고 있던 부분들이 이완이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팔꿈치까지 통증이 왔다는 건, 우리 처음부터 해볼까요? 손목에 통증이 왔다는 건 대부분 관절의 위쪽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손목이 아프시다면 이 아래팔 여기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고요. 팔꿈치가 아프다 그러면 팔과 어깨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뒤에 삼두근을 풀어주셨다면요, 이번에 어디로 가야 하냐면요, 어깨로 가셔야 됩니다. 우리 팔은요, 덜렁덜렁덜렁 우리 여기 관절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절이 붙어 있는, 특히 삼두근하고 연결되어 있는 어깨 근육은요, 극하근 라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뒤쪽에 날개를 보시면요, 이 날개 뼈가 만져지시는데요. 지금 이 날개 뼈 아래쪽에 있는 근육이 상당히 많이 아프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극하근의 위치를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네, 극하근은요, 날개뼈 아래쪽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팔뼈를 꽉 잡아주고 있습니다. 팔이 우리 몸에 달려서 덜렁덜렁하지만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어깨 관절에서 꽉 잡아주고 있는 근육과 건 인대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꽉 잡아주고 있는 위치를 한번 살펴볼게요. 위쪽에서 잡아주는 근육, 극상근의 위치와요, 우리 극하근의 위치를 잘 살펴봐 주세요. 우리 팔의 회전을 담당하는 근육들입니다. 이 근육들이 무리가 왔다면 팔을 잡아주고 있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위쪽에서 꽉 잡아주고 있지 않으면요, 꽉 버티기 위해서 그 아래 팔이 힘이 들어가게 마련이거든요. 팔이 아파서 문제가 됐지만요, 사실은 어깨가 더 먼저 아팠을 거라는 거. 어깨와 목이 많이 피로하고 힘든 걸 방치하시게 되면 자꾸자꾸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팔꿈치에 통증이 많이 개선이 되시고 나면 반드시 목하고 어깨에도 통증이 올 거라는 걸 예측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팔꿈치만 해결됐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움직임과 운동으로 관절 범위와 근육의 힘을 확보하셔야 돼요. 그래야 더 이상 아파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병원에 가도 그때뿐이야 라고 말하는 건 근육을 풀고 통증은 없앴지만 관절 범위를 확보하고 근력을 만드는 데까지 가지 않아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어깨 풀고 관절 범위가 완성됐다면 근력 회복까지 가셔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극상근은요, 우리가 쉽게 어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우리 어깨선에서 이렇게 만져보시면요, 그냥 어깨선에서 확인해 보시면 그냥 폭 들어가는 자리가 위치를 그냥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 끝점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이렇게 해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 보시면요, 통증이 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눌러만 주셔도 쉽게 해결이 됩니다. 극하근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하근은 손으로 닿는 부위도 있지만 닿지 않는 부위도 있기 때문에요. 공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이용해서 해볼 텐데요. 풀어주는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그대로 누워주세요. 공 운동을 하기 전에 먼저 선행으로 확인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르게 누우셨다면 어깨가 땅에 닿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혹시 이 어깨가 땅에 닿지 않고 이렇게 들려 있다면 먼저 확인하셔야 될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소흉근입니다. 이렇게 가슴 근육을 이런 상태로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요. 소흉근은 여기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림으로 살펴보시면요. 위치가 이쪽인데요. 찾으실 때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슴을 이렇게 올라온다고 생각하시고요. 나의 갈비뼈 위를 하나씩 만져보세요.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가 아니고요. 갈비뼈 위를 만져주셔야 됩니다. 갈비뼈 위를 만지시면 통증이 있는 부위가 있으실 텐데요. 지그시 눌러줍니다. 지그시 눌러서 힘을 빼주시면 나도 모르게 스르륵 어깨가 내려가면서 붙으실 거예요. 그때까지 반복하셔야 됩니다. 어깨가 땅에 닿지 않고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시면요. 어깨가 건강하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극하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이용해서 날개뼈 아래쪽에 공을 넣고 그냥 잠시 두시는 거예요. 어깨가 움직일 수도 있고 통증이 심해서 바로 떼고 싶으실 수도 있어요. 어깨에 힘을 줬다 뺐다 하면서 어깨가 자연스럽게 풀어지도록 도와줍니다. 극하근은 또 능형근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풀리셨다면 공을 넣어주세요. 날개뼈와 날개뼈의 라인에 뭉치는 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능형근과 극하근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능형근도 극하근도 모두 자극될 수 있도록 날개뼈 라인에 공이 간다 생각하시고 넣어주세요. 통증이 있다면 잠시 멈춰주시고 힘을 줬다 뺐다 하면서 어깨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충분히 풀렸다면 위치를 바꾸면서 극상근과 극하근, 능형근 자리가 모두 풀려지도록 내가 막 문지르는 게 아니고요. 나의 체중으로 그냥 눌러만 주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어깨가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깨 쪽 근육을 풀었다면요. 이번엔 움직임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팔이 통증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팔도 늘려주고 어깨 라인도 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서 똥침하기인데요. 손끝을 모으시고 머리 위로 천천히 올려서 팔 위로 최대한 많이 늘려주세요. 뒤꿈치는 아래로 밀어서 최대한 밀쳐주시고 손은 위로 쭉 올라갑니다. 후, 힘 빼시고요. 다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후, 힘 빼시고요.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위로, 후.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요. 어깨가 아프고 뻐근하신가요? 네, 잠시 휴식하시고 어깨를 이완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어깨가 단련되고 튼튼해지실수록 팔꿈치의 저림 증상은 더 잘 개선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 처음에 여기 팔꿈치 그 삼두근을 풀어줬었잖아요. 풀어준 삼두근에도 힘이 하나도 없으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삼두근 힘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우리 스쿼트 하는 자세로 허리 만곡을 딱 만드시고요. 상체를 약간 구부리고 팔을 뒤로 해서 올려주세요. 뒤로, 그러면 이 뒤쪽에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뒤로, 뒤로. 힘드시면 휴식하시고요. 다시 한번 갑니다. 뒤로, 뒤로, 뒤로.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팔꿈치의 저림 증상도 해결되실 거고요. 어깨의 근력도 많이 회복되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팔꿈치의 안쪽이 저림 증상이 온다면 이 팔꿈치에 끼임 증상이 발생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 삼두근을 풀어준다. 삼두근이 잘 풀리고 났다면 삼두근에 연결되는 극하근과 극상근 그리고 능형근까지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 공을 이용해서 어깨를 이완한다. 뭉친 근육들이 있을 수 있으니 뭉친 근육들을 잘 풀어주셔야 합니다. 뭉친 점이 풀렸다면 팔을 위로 뻗어서 누운 상태에서 똥침 자세를 반복한다. 똥침 자세를 반복할수록 약해져 있던 근력을 회복하실 수 있으니까요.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복됐다면 우리 여기 뒤 삼두근의 근력 향상을 위해서 팔을 올려주시고 다 완벽하게 하셨다면 무거운 걸 들 때나 때때로 오는 우리 여기 안쪽 팔 저림 증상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팔저림으로 고생하셨다면요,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